공식 조이현 학교 이천이십일 여주인공 물망. 신인 배우 조이현이 케이비에스 이 새 드라마 학교 이천이십일의 여주인공 물망에 올랐다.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는 일 일 스포츠 경향에 조이현이 학교 이천이십일에 출연을 제안받고 검토 중이라고 전했다. 학교 이천이십일은 케이비에스 대표 드라마 학교 시리즈의 명맥을 잇는 작품으로 사회에 입문한 십팔 세 전문계 고등학생들의 적나라한 생태를 그린 드라마다. 학교 시리즈는 천구백구십구 년 학교 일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 학교 이천십칠까지 총 일곱 편이 제작되며 시청자들에게 오래 사랑받아왔다. 배우 장혁, 임수정, 공유, 하지원, 조인성, 김우빈, 남주혁 등 많은 스타들이 학교 시리즈를 거쳐간 만큼 조이현이 학교 이천이십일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를 모은다. 학교 이천이십일의 남자 주인공으로는 가수 겸 배우 김요한이 캐스팅됐다. 한편 조이현은 이천십팔 년 데뷔 이후 영화 변신과 제이티비씨 드라마 나의 나라 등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넘나들며 활동했다.